다음은 그레이 패션 라인인데요. 그레이 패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란색 용기로 되어져 있고요. 명도 앞, 자, 명도 뒤에 슬래시가 있고 슬래시 뒤에는 두 개의 반사빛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처음에 나오는 0이라는 숫자는 브라운을 나타내는 숫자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 뒤에 2차 반사색인 숫자가 표기가 되어져 있는데 예를 들면은 601, 6레벨에 새치 커버를 할 수 있는 애쉬 계열의 컬러구나. 그리고 예를 들면 805, 8레벨에 새치 커버를 할 수 있는 레드 계열의 색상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리크로마는, 자, 저희 리크로마 그레이 패션 라인에는 총 9가지의 반사빛으로 되어져 있고요. 네, 8레벨을 기준으로 해서 약 새치 모량이 30% 기준일 때 완벽한 커버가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다른 브랜드의 염모제와 비교를 하자면 저희 리크로마는 그 리크로마의 컨셉에 맞게 새치 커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밝고 깨끗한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요즘에는 새치 커버라고 해서 완전히 어둡고 그다음에 탁하게 되는 게 아니라 밝으면서도 좀 환하게 새치 커버 하고 싶은 고객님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. 거기에 정말 잘 맞는 염모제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뿐만 아니라 새치 커버 같은 경우에는 두피에 많이 닿다 보니까 두피에 자극을 줘서 예민한 두피라든가 문제성 두피로 가기가 쉬운데요. 저희는 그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두피를 보호할 수 있는 식물성 성분을 약 6가지 정도 배합해서 만들어서 새치 커버 염색임에도 불구하고 두피가 예민해지거나 건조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리크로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.